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이게 얼마만이에요?
아니, 우리 여름에 만났다가 헤어지고 겨울에 보네요.
그래, 이제 겨울에 보네요. 살아계셨네요, 목사님.
되게 어색하다. <laughs>
그러니까 와, 성도님께 인사 먼저 드리죠. 너무 오랜만에 뵈니까.
아, 그럴까요? 아, 너무 오래간만이라서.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베델교회 예삼체포를 섬기고 있는 강문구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베델교회 정승락 목사입니다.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진짜 다 돌았어야 했는데 사실 못 돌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역팀들이 또 오늘 사역한다고 해가지고 새가족팀입니다.
예. 어딥니까? 새가족팀.
이번에 또 새가족 만찬이 있어가지고 벌써부터 주중부터 일찍 나와서 열심히 새가족 만찬 준비하더라고요.
부끄럽긴 해요.
약간 네, 갑자기 하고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홍해가 갈라지듯이 이렇게 뭔가.
여기 뭐 하고 계세요? 근데 뭐 하고 계세요?
뭐 계시는 거예요?
저희 새가족 만찬 데코, 예, 이거를 다 찍어내셨대요.
예. 까지?
우와, 그 굉장히 손 많이 갔어요.
굉장히 손이 많이 들고, 네, 아주 디테일하죠.
작업 같아가지고.
아, 이거 몇 개 만드시는 거예요, 이거?
지금 150개.
내일 새가족이 150분.
우리 새가족들이 이번에 만찬을 통해서 우리 교회에 잘 적응할 수 있었으면 진짜 좋겠습니다.
또 태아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새가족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아유.
내일이 새가족 마지막 새가족 환영회 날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음식 준비하고 재료 준비하고 있죠. 네.
새가족 환영회 지금 몇 번째인 거죠?
네 번째죠. 예, 각 분기마다 한 번씩 했는데요.
아, 벌써 네 번째. 예.
그러니까
한 주에 한 6, 7, 평균 6, 7 가정이 오시고요. 지난주부로 230여 가정이 오셨어요.
참 교회네요, 교회.
네.
진짜 귀한 사역하십니다.
네. 완벽하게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셔서 즐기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아, 기대하겠습니다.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아유, 할렐루야.
저희 한마디 하시려고 계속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예.
우리 이렇게 기다리는데.
아까 뒤에도 계속 서 계셨는데.
저는 여기 설거지하고 오늘 씻는 거 담당입니다.
아, 설거지 하십니다.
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수고 많으십니다.
저희가 어쩔 수 없이 한번 왔습니다. 내일 주 메뉴가 뭡니까?
내일은 크리스마스와 어울리는 양식으로 나갑니다.
예.
예, 스테이크 and chicken and 파스타 and 무궁무진하게 맛있는 거 많이 나갑니다.
양식으로. 오, 와.
<laughs>
아, 안녕하세요. 기다렸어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우리가 할 일은 여기입니다.
예.
우리가
여기 좀 치워주시고
<laughs> 아니, 저 오늘 옷 들려 갖고 있어요.
갖고 있어요?
예, 다 각자 연장이 따로 있어가지고.
좀 전에 목사님이 버리셨어요.
누가 내가?
누가요? 제가요?
지금 말씀하신 복장으로
아니, 난 지금 꽃꽂이 하려고 왔는데 꽃꽂이를 안 가르쳐주고 쓰레기 청소를, 나 이거 꽂는 것 좀 배우고 싶어 지금.
쓰레기 청소부터 배우세요.
어?
선생님 어떡합니까?
내가 꽂는 거, 아, 쓰레기 청소도 배워야 돼요?
네.
아, 이거 하나 좀 꽂는 걸 가르쳐 주셔야죠, 저희들도.
비어 있는 부분 어디가 좀 비었을까요?
아, 비어있는데.
비어있는 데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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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거를 여기 끝을 잡아.
예.
그 안에 오아시스에다가 꽂으세요.
아, 이거 오아시스라 그래요? 지그치 꽂아주고. 예. 됐네.
네.
괜찮습니까?
네. 목사님 이거 150개.
예. 150개.
네, 비슷한 사이즈로 150개 냅킨 위에 올릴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이게 다 자연이라서 그래.
아, 우리 새가족을 위해서 이거 최고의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통 그냥 냅킨 놔둬도 되는데 냅킨이 이렇게 얹혀가지고.
다 됐나요?
네, 다 됐습니다.
그러면 뒷정리까지 해주셔야 돼요.
네, 스트릭하시네요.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제가 까먹었어요.
네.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걸어서 베델 속으로.
베델속으로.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거는 내일은 제가 정신 차리고 새로운 얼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또 가면 또 쓰시고 나타나는 겁니까?
아, 내일은 좀, 오늘 너무 이제 오랜만이니까 적응이 안 돼가지고 내일은 좀 새로운 얼굴로 찾아뵈도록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내일 만나도록 할까요?
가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뿅. 이거
가면 어떻습니까? 가면. 이거 가면이에요. 가면.
강 목사님, 갑자기 늙었어. 갑자기 왜 나이가 드셨어요?
아니, 젊은 가면으로 써달라 그랬는데.
네, 갑자기 하루 만에 그냥
다시 해야 되겠네. <laughs>
이상하게 김홍식 목사님 같네. 어? 이거 뭡니까 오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야, 이렇게 멋있네요.
뭐 하러 오신 거예요 지금?
새로 오신 새 가족분들이 목사님하고 또 추억도 남기고 같이 또 이렇게 사진 만들어서 같이 또 이렇게 집에도 걸어놓을 수 있고 또 더 기억할 수 있도록.
네. 네.
제일 기억에 남는 건 결국 사진이잖아요. 또 중요한 음식은 잊어버려요.
음식 아니었어요?
<laughs> 사진. 저희가 한번 새 가족이 된 것처럼 새 가족들에게 찍어주시듯이.
자, 테스트 샷. 자. 하나, 둘, 셋. 안 떴어. 떴다. 아, 이거 바로 뜨네, 이렇게. 아, 그 이자에서 바로 프린팅 해가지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프린팅을 해서 드립니다.
예. 야. 공짜인가요?
공짜입니다.
아, 할렐루야.
바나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라구나우즈 오셨군요. 라구나우즈는 연세가 좀 드셔야 이렇게 젊으신데 라구나우즈 제가 볼 때는 저 입장 불가신데요.
라구나 우주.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또 여러분들과 한 식구가 된 거를 기념하고 싶어서 성탄주엽에 너무 기쁜 마음으로 왔어요. 맛있는 것도 많잖아요. 막 달려왔어요.
네, 굉장히 어색한 마음으로 저희 교회를 찾아주셨는데 이런 분들이 이렇게 빨리 정착할 수 있도록 어떤 부분들이 또 불편한지 이런 것들을 항상 이렇게 연락을 해가면서 서로 확인하고 또 이렇게 찾아주시고 하니까 너무 반갑고 기쁘.
남현수 제 생각에는 오신 지 집사님도 오래되진 않으셨잖아요.
아, 6개월밖에 안 된
6개월.
6개월.
봉사자로?
근데 지금 이제 바나바로 섬기시고 계신 거잖아요.
아니 근데 6개월 만에 이렇게 하시게 됐는데 어떤 마음으로 섬기시게 됐는지.
이렇게 사람도 좀 만날 수 있고 사역도 하게 되니까 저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되게 감사드려요.
오세요, 권사님.
이게 인터뷰하는
예, 이게 인터뷰예요.
목요일 날 저희들 그 교회에서 뭐 프로젝트 영상이 나가요. 목요일마다 카톡 채널로.
아, 예.
좋아요, 구독.
구독.
우리 안내 데스크가 있는데요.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 어색한 분위기 어떡할 거야. 한 시간 좀 남았네요.
네.
네, 벌써 이렇게까지 일찍 나오셔가지고 우리 새가족분들 오시는 거를 이렇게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 저는 집사님 분들과 <laughs> 권사님, 장로님들 뵐 때 많이 은혜를 받아요.
네.
이렇게 하시는, 봉사하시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섬겨주시는, 네, 그런 거 보면은 너무 은혜가 됩니다.
어제 기억나시죠? 우리 어제 잘랐던 150개 나뭇잎 여기 있네요. 와. 아, 드디어 오늘의 핵심적인 우리 주인공, 우리 한승건 전도사님.
왜? 왜? 좀 행복하다. 참 우리 베델교회가 너무 좋다. 정말 우리 베델교회 잘하구나. 그런 마음을 넣어주고 싶어요.
우리 베델교회 오시는 모든 분들이 가장 처음에 만나고 정착하게 되는데 너무 귀한 사역 감당하고 계십니다.
네.
전도사님 힘내시고.
감사합니다.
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녹용이 머리 위에 하나 올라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뭔가요?
요번에는 크리스마스가 들어있는 12월이라서 저희가 이따가는 빨간 앞치마에 이런 머리띠도 하나씩 해서 분위기를 한껏 살릴 예정입니다.
컨셉 좋아요, 사슬.
와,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상로 집사님,
네. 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왜 갑자기 느닷없이?
방송 분량을 채워야 돼서 잠깐 인터뷰 좀 하려고 합니다. <laughs> 어떤 목사님 기분이 어떠십니까? 올해 마지막 새가족 우리 환영회인데요.
아, 하나님이 보내주신 귀한 분들, 너무나도 소중한 분들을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사진을 먼저 같이 찍고 시작하는데 얼굴 안면이 좀 마비될 정도로 많이 오셔가지고 <laughs> 그래도 행복한 마비입니다.
네.
처음에는 뭔가를 한다고
이건 없애고요.
예.
살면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벌써 1년이 지났네요. 예, 처음에 시작할 때는 새가족분들이 안 오시면은 어떻게 뭐 마켓 앞에 나가서 노방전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걱정도 했었는데, 근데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즐겁고 보람이 있었던 사이인 것 같습니다.
그럼 한 해 더 하시는 걸로? <laughs> 네, 이제 우리 목회진들이 새가족들 오시면 기쁜 마음으로 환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열 중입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목장이에요.
여러분들 앞쪽으로 보실 때 오른쪽으로 지금 막 다른 친구들이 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희들이 이렇게 숨겨졌어요.
예, 거기에
목사님 유튜브 스타인데 유튜브에 <laughs> 베델 유튜브 예, 자주
아, 그래요? 아, 유튜브에서 보셨어요?
네, 모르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한 분 한 분을 환영합니다.
특별 공연 아마 시간 같은데요. 우리 새가족들 환영회 때는 항상 이렇게 특별 공연 팀이 나와가지고 어떠십니까? 섬기신 거 어떠세요?
제가 테이블 번호를 호명해
이 음식을 맛있게 드셔주실 새가족분들을 생각하니까 행복해요.
창 쪽으로 이 벽 쪽 창 쪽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서빙한다는 것 자체가
가운데 쪽으로 나오셔서 다시 테이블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너무 좋아요. 고맙습니다.
음식이 너무 좋네, 푸드가.
너무 지금 식욕이 막 갑자기 <laughs> 막 돋아줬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맛있는 음식 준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우리 또 베델교회까지 오시게 됐는지.
뭐 와이프 잘 만나서 여기 교회 나오고.
김한요 목사님 성함으로 삼행시를 지어보세요.
와, 예. 시작.
예. 김밥을 먹다 보니
네. 다음.
한국이 그리우면서 마음에
마음에까지. 마지막.
요동치네요.
베델교회 예배로 오갈 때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네.
미국 오기 잘했다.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저는 매번 예배 때마다 되게 울면서 가요, 집에. 네, 너무 좋았어요.
오른손을 들고 앉은 자리에서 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교회의 하나님을 굳게 지킬 것입니다. 정식 교인된 것을 환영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너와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여러분은 이제 새교가 아니라 헌교고 헌가족입니다. 이게 우리 교회입니다. 내 교회입니다. 청소하고 가세요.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된 기쁨이 이렇게 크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자, 이제 우리 그러면 또 다른 사역을 위해서 가볼까요?
예.
이제 마스크 벗으면 강 목사님.
그렇죠.
예.
다음 출연할 때
걸어서
베델속으로!
너무 오래간만에. 너무 오래간만에. 하나도 모르겠어요.